<clears throat> 샬롬. 매일예배 좀 늦었네요. 예. 호세아 8장 1에서 14절. 율법을 버리고 우상을 택한 결과 이스라엘의 죄와 그로 인한 심판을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주님, 성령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절. 네 입에 나팔을 대라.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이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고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개혁주의 해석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언약을 깨뜨리고 율법을 어긴 결과 심판이 임할 것을 보여줍니다. 개혁주의는 하나님 언약을 중심이며 그분의 백성과 맺은 언약과 지키지 않는 것은 큰 죄로 간주합니다. 이스라엘은 불순종 결과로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2절. 그들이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의 주를 아나이다 하거니와. 이스라엘은 외적으로 하나님을 만나 안다고 고백하지만 실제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거짓 신앙과 형식적인 예배의 문제로 드러내며 참된 신앙과 순종 없는 신앙 고백은 무의미하다고 봅니다. 이스라엘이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하나님께서 신을 버린 자에게, 선을 버린 자에게는 공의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주권을 강조하며 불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가르칩니다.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로 말미암지 아니하였으며 그들이 방백들을 세웠으나 내가 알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은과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그것은 멸망을 가져오리라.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방법으로 왕과 지도자를 세우고 우상을 만든 이스라엘의 죄악을 지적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자율적으로 행동한 결과로 개혁주의는 인간적인 자율적 결단보다 하나님 뜻과 주권을 우선적으로 삼습니다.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나의 진노가 그들을 향하여 불붙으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지하겠느냐. 사마리아에서 그것이 나왔나니 이스라엘 공장에 의하여 그것이 지어진 것이라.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니 송아지가 살리니라. 이스라엘 우상숭배와 그로 인한 심판이 선포됩니다. 개혁주의 신학은 우상숭배를 하나님과 언약을 어기는 큰 죄로 간주하며 우상숭배의 결과 심판과 파괴임을 강조합니다. 그들이 바람을 심고 강풍을 거둘 것이라. 이삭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이 열매를 맺지 못할지라도 이방 사람이 그것을 삼키리라. 죄의 결과 심판과 파멸이며 그것이 심은 죄악의 결과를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고 파멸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인간이 하나님을 거역할 때 어떤 결과가 나는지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이 8-9절 이스라엘이 이미 삼켜졌으며 이제 열방 가운데 있는 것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앗수르로 올라갔으니 홀로 가는 들나귀 같으며 에브라임은 값주고 사랑하는 자를 얻었도다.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에 의존하는 모습과 그로 인한 결과로 보여줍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인간의 힘이나 이방 나라를 의지하는 것은 결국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고 하나님께 심판받는 행위로 해석됩니다. 10에서 14절. 이스라엘이 잘못된 동맹을 맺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음을 인해 망할 것이며 그들이 성읍과 궁궐을 파괴될 것이라고 경고가 이어집니다. 이스라엘 불순종과 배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만듭니다. 개혁주의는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과 공의를 강조하며 모든 죄는 심판을 받게 되고 회개 없는 죄는 파멸을 이어집니다. 라고 경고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이스라엘의 <clears throat> 우상으로 인해서 망했습니다. 우리도 믿음 생활을 할 때 분명히 하나님의 관점을 바라볼 때 우리의 잘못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서 이 자리에서 깨닫게 해주시고 또 회개하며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